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으로 최고의 복을 누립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최고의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고난도 있고 질병도 있고 환난과 문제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모든 성도들은 최고의 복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최고의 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고의 복은 오늘 말씀에 보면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합니다. 임마누엘. 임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고 마누는 우리와 그리고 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요셉은 많은 어려움과 시기와 또 미움과 고통을 많이 겪지만은 임마누엘의 은혜로 승리했고 결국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깊은 뜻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요셉은 많은 시기와 질투를 형들로부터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의 독점은 결국 사람의 시기와 질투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이 본문에서 깨닫게 됩니다. 너무 많은 사랑을 받는 것도 나는 행복하고 좋지만은 다른 사람의 시기와 질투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받기를 원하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줄 때 성숙하고 받을 때는 행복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행복을 위해서 받기를 원하고 인정해주기를 원하고 긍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후원해주고 사랑을 베푸는 그런 것은 얼마나 하는지요. 그렇기 때문에 받으려고 하는 마음은 행복은 하지만 성숙은 없지요. 결국 나누고 베풀고 무엇인가 자기의 삶을 내려보내게 될 때에 바로 신앙적 성숙도 있고 인격적 성숙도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임마누엘이 이렇게 큰 복이고 은혜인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처럼 위대한 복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함께하는 것도 참 귀하고 좋은 일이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입니까, 여러분?
자, 예수님의 이름을 마태복음 1장 21절은 저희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른 이름을 하나 주셨는데 그 이름이 곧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늘에서 로고스로 계시지 아니하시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이 낮고 천한 그 인간들이 살아가는 삶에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 함께하기 위해서 그저 위에서 명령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늘에서 막 음성이 들린다면 예수님의 그 두려운 영광에 굴복해서 믿을 사람도 있겠지만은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내려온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결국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는 육의 제한성을 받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또 성령을 보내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요셉은 시기와 질투로 이제 결국 이제 구덩이에 밀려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20냥에 팔려서 애굽으로 가게 되고, 애굽에서 보디발의 그 종으로 또한 가정 총무로 일을 하면서 결국 누명을 쓰고 그 아내 때문에 감옥에 들어갑니다. 자, 이런 과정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요셉에게 함께하셔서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더라. 그러므로 요셉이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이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시고 보디발의 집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일이 잘 됐어요. 일도 잘 되고 우양도 증식되고 또 농작물 심으면 많은 소출이 있게 되고, 야, 전에는 안 그랬는데 저 요셉이 우리 집에 들어오면서 뭔가 증식되고 잘되고 풍성해지는구나 하는 것을 그 주인된 보디발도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요셉을 위해서, 요셉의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모든 밑에 작업을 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임마누엘은 요셉의 고난 속에서도 고난을 이기게 하십니다. 감옥에 가든 구덩이에 가든 유혹을 받든 어떤 상황에서도 임마누엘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도 이길 수 있고 제약도 이길 수 있고, 죄의 삯은 사망 아닙니까? 사망의 세력도 이길 수 있는 것이 임마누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이 생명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생명력, 창조의 능력, 함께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은혜가 고난도 이기게 하고 문제도 이기게 하고 시기와 질투와 제약의 세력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놀라운 그 흉년을 대비한 구원자로서의 역사를 감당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감옥에 들어가서 이제 꿈 해몽을 통해서 바로 앞에까지 서지 않습니까? 자, 감옥에 들어간 것이 요셉에게는 축복이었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것이 은혜였습니다. 왜? 거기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바로의 꿈을 해석하러 이제 왕 앞에 서지 않습니까? 자, 바로는 자기의 꿈을 해석해주는 그 요셉을 보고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어디서 얻으리요 하면서 즉각적으로 총리로 임명하면서 풍년과 흉년을 대비하는 그러한 총리 역할을 감당하도록 허락합니다. 아니, 일국의 소년이 13년의 연단을 받은 다음에 30살의 총리가 되는 이런 모든 과정은 인간적으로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결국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요셉을 들어서 자기 민족과 자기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놀라운 섭리와 뜻이 있고, 결국 430년 이후에는 애굽에서 출애굽하면서 60만 명이라고 하는 놀라운 인구로 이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겠다는 아브라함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임마누엘의 주님은 요셉을 들어 쓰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고난 속에서도 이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는 일도 잘 될 겁니다. 2017년도 여러분, 안 되는 것보다 잘 되는 게 낫지 않아요? 건강한 게 낫지 않아요? 뭔가 풀려주고 열려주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걸어가는 게 낫지 않아요? 자, 임마누엘은 그러기에 최고의 복입니다. 이런 임마누엘의 은혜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